예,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 오늘 민혁의 마인크래프트, 예, 지금 지하, 지하집을 지어볼 건데요. 예, 지하집을 지어보겠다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좋다고요? 아, 저는 목소리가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 불빛 나는 거랑 같은 것 같아요. 빨리 되라고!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어, 됐다. 야, 왜 이래 걸려? 야, 임마 왜 걸려? 어, 됐다. 일단 크레, 크래프트 먼저 하고, 그 다음 서바이벌을 해야겠죠? 호박 어디, 여기 있다. 아, 전 나갔다 올게요. 아, 빨리 되라고. 이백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난 다 됐구나. 철 다 녹았지? 제 집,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잘 지어야 돼요. 많은 사람이 모르는데, 집은 정말 잘 짓는 게 최고예요. 많은 사람이 모르는데, 예? 많은 사람이 모르는데, 일단 집어넣고, 일단 집어넣고, 많은 사람이 모르는데, 이걸 이렇게 하니까, 어우, 얼마나 좋아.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왜 자꾸 음악이 나와?
어이없는 코스라니까. 일단 이거 딴 사람을 모르는데 우리 집은 완전 좋은 집이에요. 잠깐만요. 예, 거의 다 완성되어가는 민혁씨. 아! 예, 철수야. 유리 만들어야겠다. 유리 만들어야겠다. 책장이 어딨지? 책장이, 아, 됐다. 위치 좋은 모드가 뭐예요? 아, 한번 본 것 같은데, 미리. 한번 본 것 같은데. 왜 책, 책을 이렇게 두고. 인챈트를 할까, 그냥?
아, 잠깐, 중단. 어, 흙을, 흙을 찾아야겠네? 예, 지금 흙을 찾으러 지금, 아, 아, 이거 캐야 되구나. 산근도. 아, 맞다. 나가면 되지. 빛은 나갈 수 있잖아요. 나갈 수 있으니까 또. 뭐라고요? 아, 그거는 모르죠. 저한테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흙이 어딨지? 어디 있다. 흙이다. 저 흙만 키워서. 흙을 캐가지고, 어딨다. 아따가. 내 집이 어디였었지? 여기다! 여기다! 아! 봐봐. 양동이가 없네. 어. 이렇게, 이렇게 놔주는 거야. 탁탁탁 이렇게 놔주는 거야. 어? 이렇게 호박하고, 호박은 옆으로 자라잖아요. 빛은 횃불이 있잖아요. 횃불이 있으니까 또 껴다락씨가 네 개 나오죠. 나, 나 막대기가 없네. 나무 꺼내야겠다. 음, 어떻게 사람이 돼요, 이거? 이렇게 해도 되고, 올라가지 못해, 이거. 멍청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호박씨는, 호박은 뼈가루로 자라면 네 개씨가 나오죠? 난 초호를 쓸 거야. 난 돌검 안 씀. 나는 돌검을 쓰는 재고가 아니야. 나는 쉽기는 하지만 저것도 철이야. 어떻게 사람이 돼요, 이거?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돌이 뭐야? 돌이 뭐야, 돌이. 어. 어, 어찌 진짜, 어, 이렇게 붙여놔도 되지? 어, 호박 옆으로 자라지, 호박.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네? 어, 아, 진짜 왜 부쉈지, 내가? 아, 내가, 아, 아, 또 인챈트랑 겹치게 됐네. 아, 참, 미치겠다. 그냥, 아, 내가 다시 뒀던 곳으로 두면 되지? 빛이 좋은 머리가 뭐예요? 아, 한번 들어본 것 같은데, 내가. 어? 뭐? 그냥 내가 옷이나 입어야겠다. 그냥 이거 하면 되지 뭐. 어? 그냥 빤사람 입어버리는데. 어떻게 만들죠? 눈사람을? 불에 나중에 태워. 어떻게 하지? 여기가? 어, 나 막대기가 없네. 아, 나 막대기 있구나. 아이고, 또 호박도 설치해버렸네. 아이고, 씨. 그냥 만들어버려야겠다. 됐다. 유리 집어넣어야겠다. 유리 집어넣어야겠다. 아, 그냥 유리 집어넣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꼬마 눈사람이라고 해요. 어, 팔도 있어. 안녕하세요, 만세. 잠깐만. 아, 알겠어요. 기다려. 잠깐만. 내가 목 만들어줄게. 내가 목 만들어줄게. 기다려. 야! 어, 됐다. 어, 됐지?